반갑습니다. 화초맘 영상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목기린 선인장의 접목이 된 겨울 원종 옛날 게발 선인장입니다. 지금 마지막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목기린 선인장에 접이 된 건데 저희 집에서 10년째 같이 하고 있습니다. 통풍만 잘 되게 하고요. 비를 많이 맞히지 말고 하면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면서 게발 선인장을 또 너무너무 많이 번식을 한답니다. 그리고 이제 꽃이 지고 나면 또 꽃도 따주고, 요새 꽃을 또 따서 액비를 만들어서 또 영양제를 하는 게 보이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꽃을 따서 영양제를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요게 위에도 이제 접을 붙였는데 위에는 아직 새순이 약해서요. 꽃이 많이 안 피었습니다. 나무가 자꾸 키가 크고 있어서 지지대도 다시 세워주어야 합니다. 목기린 선인장은 굉장히 강인해서 자꾸자꾸 새순이 나오고 있답니다. 요거를 또 다시 지지대를 세워서 3단, 4단까지 이렇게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요거는 라임 핑크, 핑크 투톤이라고도 하죠. 얘가 꽃을 피우면서 굉장히 잎사귀가 시들시들해졌어요. 꽃이 너무 예쁘죠? 또 목기린 선인장에 접을 안 붙인 거는 물 관리를 굉장히 잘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금방 말라버립니다. 겨울에 집 온도는 한 17도에서 18도로 해주면 아주 좋습니다. 요거는 목기린 선인장에 접을 붙인 건데요. 요거는 굉장히 줄기가 반짝반짝하죠. 물을 조금 늦게 주어도 얘들은 나무에 붙어 있는 거니까 굉장히 건강하게 잘 자란답니다. 마른 줄기를 빨리 잘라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또 뿌리가 건강하게 잘 살 수가 있답니다. 마른 걸 계속 길게 놔두면 뿌리 건강이 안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마디를 예쁘게 잘 잘라 주세요. 그래야지 또 게발 새순이 많이 나올 수가 있답니다. 아무렇게나 막 자르면 안 되고요.
이렇게 줄기가 또 빠져나오도록 따면 안 되고 돌려서 안 따지면 카트 칼로 이렇게 살짝살짝 잘 잘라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줄기를 잘라서 또 택배 오면 다 모두 나눔을 해주고 있답니다. 저희 집에서 너무 <laughs> 많이 준다고 감사하다고 문자가 많이 온답니다. 요거를 또 예쁘게 잘라주세요. 잘 안 잘라지면 카트 칼로 조심해서 잘 잘라 주시기를 바랍니다. 꽃도 따주고요. 시간 관계상 제가 빨리 감기를 했습니다. 예쁘게 잘라서 얘는 좀 말랐으니까 바로 삽목을 해서 저면 관수를 해 주어도 됩니다. 싱싱한 게발은 삽목할 때 2주 정도 물이 닿으면 안 되고요. 요런 거 마른 거는 바로 수분이 좀 있게끔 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뿌리가 잘 생긴답니다. 너무 마른 상태로 놔두면 뿌리 내리기가 힘이 듭니다. 이렇게 예쁘게 잘라서 삽목을 해보시고 또 저기 뿌리 있는 게발은 또 건강하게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마지막 까지 정리를 잘 하고 꽃이 너무 예쁘답니다. 이렇게 해서 다 잘랐습니다. 여기 물 스프레이를 위에 또 해주고, 이 마른 거는 날마다 물 스프레이를 해주면 좋습니다. 베란다에서는 절대로 하면 안 좋고요. 거실 온도 제가 이야기했죠? 17도에서 18도 정도로 해주면 좋습니다. 요거 꽃을 따고 또 게발을 삽목을 해서 또 나눔을 할 겁니다. 아, 꽃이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쁘죠? 꽃을 따고요. 그래서 요거는 또 삽목을 할 겁니다. 게발 자른 거는 또 저면 관수를 해주세요. 그냥 요렇게 해서 일주일 정도 놔두어도 됩니다. 밑에 굵은 마사토가 깔려 있기 때문에 위쪽으로 물이 그냥 수분만 올려주기 때문에 일주일간 저면 관수를 해주었더니 굉장히 건강하게 잘 살아났습니다. 굉장히 싱싱하죠? 탱글탱글합니다. 이렇게 해서 또 내년에도 꽃을 보고, 여기 목기린 선인장 나무입니다. 여기 위에는 접목을 했고요. 구독자님께서 전화가 오셨어요. 밑에 가시에 접을 붙였는데 나무가 잎사귀가 시들고 힘이 없다고 연락이 오셨어요. 여기 가시 부분에 접을 많이 붙이거든요. 저도 생각 없이 가시에 막 접을 붙이고 그랬는데, 가시에 접을 붙일 때는 이런 나무에는 가시에 접을 붙이지 마세요. 요거는 안 그러면 위쪽에 물관이 망가져서 위쪽에 있는 가지나 게발들이 잘 못 자랄 수가 있답니다. 그러니까 초보분들은 꼭 가시에 접을 붙이는 거를 조심해서 해야 됩니다. 가시에 접을 붙일 수 있는 것은 외목대로 할 때만 가시에 접을 붙여 보시길 바랍니다. 요거는 제가 작년에 풍성하게 키우려고 외목대에다가 줄기에는 또 게발을 접을 붙였고요. 노란색인데요. 요 한쪽에는 또 가시에다가 접을 붙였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굉장히 풍성하게 되었죠. 외목대 할 때만 꼭 가시에 접을 붙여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초보분들은 또 항상 조심을 하시길 바랍니다. 아주 이제 좀 많이 배워서 잘할 수 있을 때면 이제 가시에 한번 접을 붙여서 이제 풍성하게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꼭 외목대에 할 때만 가시에 접을 붙여 보시면 참 좋습니다. 내내 건강들 하시고 행복한 날들 되시길 기원합니다. 화초맘 영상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